뭔가 어, 이 괴상한 소리 뭐지 이거? 아, 너냐? 너냐? 어, 아니야! 뭐야 이거 누구야? 야, 모래벌레가 왜 여기서 나와 미친놈아! 자, 오늘은 무난한 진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래벌레는 그대로겠지? 걔네 에이아이 설정 같은 거 따로 힘들 테니까. 아니야! 뭐야, 설리번이야? 설리번이야! <laughs> 모래벌리번. 어? 이거 꺼져있다. 안녕? 저거 캐터펄트 꺼져있어요. 어디 지금 설리번 따위가! 지난번에 이루신에서 참 고생을 많이 시켰지. 꺼져. 감히 지금 설리번 따위가 뒤질라고. 아니면 저 캐터펄트도 몹 취급돼서 다른 걸로 바뀌었나? 이상한데? 왜 꺼져있지? 궁금하면 가봐야지. 그래, 가봅시다. 어차피 여기 안쪽에서 에스파편이랑 그런 것도 먹어야 되니까 데몬유적 한번 들어갔다 와요. 궁금하잖아? 궁금하면 가봐야지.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제 스펙이 많이 일 회차 상태에서 세진 상태라 아마 너 왜 나 얘 키 커진 줄 알았어. 아 맞아, 불이 참 얘로 대체됐구나. 오오오오 뭐야? 아우! 어우! 아, 오늘은 아직 긴장감 있는 조합이 안 나오네. 이런 쪼렘놈들.
아저씨에게 긴장감을 줄 조합이 몇이나 있겄쇼.
아.
바랄 걸 바래야지.
에이, 솔직히 보스에다가 흑기사 같은 애들만 해도 아, 이건 좀 호러스러운데 다른 의미로? 어, 야, 이 성당기사야. <laughs> 로스릭 기사랑 성당기사야. 아이씨, 미친. 어, 이거 대서구 놈이다. 튼튼한 거 보니까. 오케이. 아, 어디야?
성당기사랑 로스릭 기사 목 힘만으로 매달려 있는 거 보소.
<laughs> 어, 아, 이거 용암에 있는 애들. 아, 미친. 다 쓸려나간다. 아, 오늘 제발 데몬의 왕자랑 막 못 봤던 보스들 좀 나왔으면 좋겠다. 어, 날개 기사가 왜.
어, 예, 슬라임, 슬라임! 어, 뭐야, 늑대. 길막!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두 마리야! 야, 미친! 와! 자, 낙공! 와, 오! 오! 오!
긴장감 없다고 하시니까 바로 만들어주시네요.
그러니까. 어, 얘 또 죽는다. 여기 소울볼이 쩐다. 쉽다고 생각해도 언제든 훅 갈 수 있어요, 진짜. 하지만 비샵과 함께라면 저쪽에 있는 거 알면은 이쪽에서 잡으면 되지. 괜히 뒤로 물러서지 않으면 돼. 자, 늑대 빠르게 딱 정리하고 피하고. 야, 어디 갔어? 아, 미친. 기둥에 가려서 안 보여. 어? 야, 이거 한번 몹이 한 마리 더 있다? 뭐야? 와우! 어우! 늑대는 보고만 있었다고요? 보고만 있었으니까 암묵적으로 동조를 한 겁니다. 중재를 안 했잖아. 죽어야지 그럼. 방관제 모릅니까? 방관... 방... 어. <laughs> 아, 흑기사야. 너도 로자리아한테 갔니? 흑기사 성형 실패. 자, 투명몹. 어, 캐터펄트 진짜 사라졌어. 저거 발사 부분이 원래 적인가봐. 이게 몹 판정이었어? 뭐야, 얘 위에 뭐가 있는데? <laughs> 성당기사. 내려올 순 없는 것 같은데. 어, 신기하다. 이게 몹 판정이었구나. 몹이 인식하고 쏘는 게 기반이었나봐요. 아, 세배 모드 때도 세배였지. 맞아, 맞아. 자, 과연? 누구야? 아, 너무 늙어가지고 뼈가 돼버렸어.
잘가. 좋아, 끝났다. 자, 요왕은 누구로 변하나 보자. 아, 왜 해골 이연타야? 얜 좀 업그레이드 됐다. 방금 요왕 대사 치려다가 바로 죽었어. 아, 리틀 리틀까지도 나오지도 못했네. 그대로 끝. 샴푸구루 대원유적 버전이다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 긴장감이 없네. 긴장감이. 초반만한 긴장감이 없어.
그 발언 굉장히 사오셨네.
아, 떡락인데 떡락. 오오오오! 야, 어디가 어디가. 멍멍아 멍멍아. 아이고, 얘 싸우는 위치가 너무 그지 같다. 어? 싸우는 위치가 그지 같은 건 쟤한테도 마찬가지였구나. 잘가 멍멍아. 잊지 않을게. 바이. 무명왕부터 할까요? 디엘씨부터 할까요? 오! 게일! 게일, 넌 이번엔 낙살할 것이다. 잘가. 게일, 저 멍청한 녀석. 아, 역시 이 맛이지. 이 불공평한 낙사를 원래대로 되돌리는. 아씨. 아, 두 마리야, 이 미친 두 마리야. 야, 덤벼봐, 덤벼봐. 아씨, 왜 안 덤비지? 오케이. 흑기사여, 비겁하다고는 하지 않겠지. 뭔가 어, 이 괴상한 소리 뭐지 이거? 아, 너냐? 너냐? 어, 아니야. 뭐야 이거 누구야? 야, 모래벌레가 왜 여기서 나와, 미친놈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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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야, 미친! 와! 야, 미친이야. 얘를 여기다 박아 넣었어!
어, 근데 여기 어울린다. 와, 와. 잘한다. 뭐가 날아오거나 아니면 그냥 그 자리에 있거나. 뭐가 있지 지금? 얘 어딨냐? 원래 날아와야 되는 자리가 어딜까? 저기에 뭔가 미묘하게 움직이는 게 하나 있거든요? 저건가 설마? 일단 쭉 돌아봐요. 뭐가 나오긴 하겠지? 오, 얘! 뭐야, 얘 필용 도대체 어딨어? 자, 용인. 내가 딱 패링으로 잡거나 앞잡으로 딱 요렇게 싹. 그렇지. 오케이. 출혈 피했다. 케이, 케이, 케이. 어? 도마뱀. 도바. 얘 설마 보스전 못 끝내나? 뭐야, 얘 여기도 강아지야. 야, 어딨어? 얘 삐룡 어딨어? 없어. 예삐가 원래 어디서 날아오는 걸로 판정이 돼 있길래 보이질 않나? 아이. 자, 리셋해도 똑같으면 어떡하지? 아니면 리셋하면 몹에 따라서 그냥 바로 죽을 수도 있나? 자, 오케이. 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너구나! 어? 야, 뭐야, 근데 이거 뭐야? 효과음은 나왔는데 진행이 안 돼요. 제죠? 내보내줘. 무명을 만나게 해줘. 아, 됐다, 됐다, 됐다. <laughs> 개판.
야, 이거 왜 예피룡 체력반 언제까지 뜰 건데? 뭔데 이거. 지금 이 상태로 무명왕 만나면 체력바 두 개 되나? 오, 보방기사. 어, 얘 어울린다. 근데 여기 걸어다니는 거? 오, 쥐, 쥐, 쥐. 와, 무이다! 무이다! 무이! 아, 야, 무이랑 근데 여기서 싸우라고? 아씨, 오반데 이거. 괜찮아, 체력 약해, 체력 약해. 야, 야, 미친, 야, 이걸! 그렇지. 지형을 잘 이용해야 된다. 오, 미친! 아, 이건 좀 아닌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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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어, <laughs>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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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아, 얘 또야? 아, fuck you! 이래서 가시갑옷이 있어야 된다니까. 안 돼! 사망이요? 사망 아닌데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예삐룡 날아오려다가 죽었나봐. 자, 무명왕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자, 지금부터 스타트. 예삐 날아오는 거 어떻게 돼 있지? 설마 그대로 바로 낙사하려나? 아, 소환형이라서 아니면 그대로 나오나? 야, 왜 이래? 야, 꼈어 나. 누군데 보여줘!
행복을 전하는 이클이클피.
이클 서른두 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 에스가 없다냥. 아, 미쳤다.
도저히 못 참겠다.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저는 그냥 날로 먹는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 행복을 빕니다. 잘 자요.
행복을 전하는 이클이클피.
이클 서른두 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 에스가 없.